나는 이자폭탄에 우는데 은행은 떼돈 벌어요. 도대체 얼마나 벌길래 떼돈 번다는 이야기가 나올까요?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이천이십사 년 국내 은행의 당기순이익이 이십이조 사천억 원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십이조 천억 원에 비하면 무려 사 년 사이에 팔십오 점 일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육백십조 삼천억 원이, 아, 죄송합니다. 야, 이게 좀 계산이 틀린 것 같은데요. 예, 계산을 나중에 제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나 예, 이게 팔십오 점 일 퍼센트는 맞습니다. 진짜 많이 늘었죠. 당기순이익이 이렇게까지 늘어난다는 게 여러분 경제가 최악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게 말이나 되겠습니까? 그만큼 말입니다. 그만큼 야, 저도 충격적이라는 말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니 사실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보시는 것처럼 말입니다. 예, 이자를 못 갚아서 원금을 못 갚아서 연체가 되는 사람들이 진짜로 많아졌거든요. 이천이십오 년 이월을 보면 영 점 오팔이나 됩니다. 전체 원화대출자들 중에 말입니다. 영 점 오팔이라는 숫자는요, 뭐 영 점 오팔인데 뭐가 걱정이 돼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여러분 영 점 사에서 영 점 오가 되면 일반적으로 데드라인이라고 합니다. 영 점 사에서 영 점 오예요. 근데 영 점 오를 넘어섰습니다. 그것도 영 점 오팔까지 갔어요. 이 말은 여러분 데드라인이 아니라 이제 경고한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경고. 왜? 이자가 무서워서 갚지를 못해, 못하니까 무너진다는 뜻이에요. 게다가 경기가 계속 나빠지는 상황이잖아요. 경기가. 이거 괜찮을까요? 제가 봐서는 이거 괜찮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무너지는 데가 기업입니다. 기업을 보면 대기업은 그나마 다행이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소법인은 지금 연체율이 영 점 구공 퍼센트입니다. 거의 위기 상황입니다. 개인사업자 영 점 칠육 퍼센트입니다. 거의 위기 상황입니다. 지금 모든 자영업자, 소상공인들, 중소기업은요, 이자 폭탄에 눈물이 난다는 거예요. 피눈물을 흘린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말입니다. 예, 은행은 당기순이익으로 사실 성과급 잔치도 하고요. 또 희망퇴직 잔치도 하잖아요.
그러니 말입니다. 이게 사실은 자영업자, 예, 중소기업, 이게 짜고 짜고 짜서 그들의 피를 가지고 사실 순익을 냈는데 그 돈으로 장난을 하고 있다니, 저는 장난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은 말입니다. 은행이 담합이 안 됐으면 이렇게까지 저는 일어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결국은요, 관치금융이 은행의 단합을, 담합을 만들었다. 담합을 만들어서 금리가 내리는데도 불구하고, 기준금리가 내리는데도 불구하고 대출금리는 자꾸 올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결국 관치가 예, 지금 이자 폭탄을 만들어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여러분, 나라가 국민들에게 사실상 이자 폭탄을 안긴 것이나 다름없다. 이렇게 봐도 틀리지 않죠. 실제로도 말입니다. 이 지표를 보시면 예, 나라가 국민들에게 이자 폭탄을 안긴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순이자 마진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예, 일반적으로 순이자 마진이 높으면 높을수록 대출 이자를 받고 적은 예금이자, 그러니까 대출 이자는 많아지고요. 예, 그리고 적은 예금이자를 지급한다는 뜻인데 이천이십 년에는요 일 점 사이 퍼센트였습니다. 일 점 사이 퍼센트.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일 점 사오 퍼센트. 이것이 이천이십이 년에 일 점 육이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아마 제가 봐서는요, 금융위기에 대한 위험이 있으니까 정부가 예, 기본적으로 이자를 올렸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이천이십삼 년에도 일 점 육오 퍼센트인데 더 올라갔습니다. 기준금리는 똑같아요. 기준금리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지금 일 점 오칠 퍼센트입니다. 좀 내렸다고 하지만 이천이십 년에 비하면 여전히 높은 상태입니다. 게다가 말입니다. 게다가 순이자 마진도 이렇지만요. 총 대출금리하고요, 총 수신금리, 이것을 금리차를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천이십이 년에 이 점 오오 퍼센트, 이 점 오오 퍼센트. 조금 내렸지만 이 점 오삼 퍼센트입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 점 이구 퍼센트로 내리긴 했어요. 그러나 전체적으로 이자는 폭탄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영업자들, 예, 중소기업들 부채가 엄청나잖아요. 천조국이라고 이야기할 만큼 자영업자 부채도 천억을, 천조를 넘었고요. 중소기업의 부채도 천조를 넘었고요. 대기업의 부채도 천조를 넘었습니다. 천조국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빚더미 국가.
이천이십사 년 자영업자 부채가 천육십사조 이천억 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자 부담은요 장난 아니죠. 많은 사람들이 이자 때문에 무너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자가 좀 높, 높으더라도요, 경제가 좋으면 살아날 수가 있어요. 예, 경제가 좋으면 벌어서 갚으면 되니까. 그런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경제가 좋아질 리 만무하잖아요. 지금 제도의 개선이 일어나지 않고요. 예, 돈을 뿌려서 경제를 살리겠다. 제가 봐서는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국가 부채만 계속 늘어나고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저는 예, 국가 신용등급까지 떨어지면서 진짜 위기가 다가올 수도 있다. 저는 그런 생각도 합니다. 그만큼 시장의 불안감이 굉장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크다는 거예요. 예, 저는 여러분 모든 게 합리적으로 돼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시장경제라는 게 왜 시장경제, 시장경제 할까요? 그만큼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는 그런 상황이 돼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은행도 관치금융이 이렇게까지 심하게 되면요, 결국 말입니다. 서민들만 죽어납니다. 국민들만 죽어납니다. 중산층도 무너지고요. 지금처럼 예, 경기가 나쁜 상태에서 이자만 계속 올라가는 것은요, 죽으라 죽으라 한다. 이 말을 해도 여러분 저는 틀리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로 상황이 심각하다. 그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 기본적으로요, 은행들이 당기순이익 자체가 폭증한다는 것은요, 결국 이자를 많이 뜯어낸다는 이야기예요. 누구한테? 국민들한테. 그러면 고리대금 없잖아, 다름없잖아요. 은행 자체가. 은행이 은행 외, 대출 외, 고리대금 외, 그 외의 사업으로 돈을 벌어야 되는데 대한민국은 땅 짚고 헤엄치기입니다. 정부가 지시해 주는 대로 그에 따라서 은행을 하니 이게 은행이 솔직히 말입니다. 능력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 은행장을 가고 은행 지주회사 회장을 가고 하는 게 완전히 말입니다. 완전히 전리품이 돼버렸잖아요. 이게 말입니다. 은행이 본질적인 사업, 대출과 예, 뭐, 예, 이게 예, 예금과 동시에 간다고 하더라도 본질적인 외사업 있잖아요. 이런 사업들이 잘 돌아가야 돼요. 미국처럼 투자은행의 어떤 모양새를 갖춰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그냥 고리대금업이에요. 은행이 수준이 말입니다. 말은 선진국인데 은행의 수준은 이게 신흥국보다 못한 게 현실입니다. 참 안타깝죠. 그러니까 맨날 말입니다. 야당이 은행 돈 내놔라. 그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하, 은행의 상황, 관치금융이 얼마나 심각한지, 우리에게는 얼마나 손해를 많이 보는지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